어쿠스틱스 서브우퍼 수리 두 번째 영상입니다. 기존 회로를 대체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여러 조건을 검토하여 주문한 대체 부품들이 도착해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 파워앰프는 동일 사양의 전력 증폭기로 대체할 것입니다. 출력 트랜지스터 역시 동일 사양의 도시바 제품으로 적용합니다. 대체 앰프를 선정하는데 가장 중점을 두었던 항목은 베이스 부스터와 출력입니다. 저음을 좋아하는 분들은 저음을 십 데시벨 전후에서 부스터 기능을 선호하는데, 이것은 음악마다 저음 대역이 다르고 듣는 가청 대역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앰프를 맡겼던 분도 저음 부스터와 위상가변 기능을 살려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 조건을 충족할 대체 회로를 찾는데 여러 날 걸렸습니다. 결국 좋은 소리는 자신의 귀에 좋게 잘 들어오는 소리가 좋은 소리죠. 출력 트랜지스터는 메탈이 노출된 방결 패키지이므로 사이에 절연 운모를 넣어 절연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방결판과 쇼트가 있는지 통전 검사합니다. 다행히 기판 사이즈가 비슷해서 별도의 추가 홀만 가공하면 쉽게 장착할 수 있네요. 기존 회로를 대체할 경우에는 기판 취부 방법도 잘 고려해야 작업이 쉽습니다.
다음으로 저역 필터 컨트롤 보드를 연결합니다. 이 보드에는 제가 원하는 저역 볼륨과 위상 조정, 그리고 메인 볼륨과 특히 저역 부스터가 있습니다. 이 기능들은 섬세한 우퍼 공진을 조정하는 데 매우 유용한 스위치입니다. 여기에 사용된 엔이 오오삼이 오피 앰프는 저음에 특화된 고성능 오디오에 많이 사용합니다. 컨트롤 키트에 연결된 볼륨은 신뢰성이 낮으므로 모두 교체했습니다. 신뢰성이 낮은 볼륨들은 몇 년 경과하면 볼륨 잡음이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기존 방열판에 고정하면 여러 준비 작업 없어도 쉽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드릴로 나사 구멍을 두 개만 뚫어주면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각종 배선은 노이즈 특성을 고려하여 적합한 배선으로 연결합니다. 컨트롤과 입출력 배선 결선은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이 트랜스는 백 볼트와 이백이십 볼트를 겸용으로 사용해서 이백이십 볼트로 변경합니다. 가끔 저가 앰프를 보면 전원부를 스위칭 파워 회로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이파이에서는 큰 영향은 없는데 전력 증폭기에서는 확실히 노이즈 차이가 있더군요. 정류단에 고주파 필터 콘덴서와 비드를 추가하였고 입력에는 스파크 킬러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콘덴서 용량이 커서 이런저런 필터를 추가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앰프에는 양단에 각각 오십 볼트로 작동되며 전위차는 최대 백 볼트입니다. 그래서 감전에 주의하면서 작업해야 합니다. 배선 결선 또한 차분하게 연결합니다. 실수하면 한 번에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부품 및 배선들을 잘 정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잡소리가 날 수 있으니 정리를 잘 해야 합니다. 우퍼 공진파로 부품들 이탈이나 이상 소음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 앰프와 컨트롤러는 사용한 경험이 없어서 소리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전원부 결선은 이상 없이 잘 되었습니다. 전원 스위치 방향이 바뀌었네요. 이제 스피커 선을 연결하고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소리가 얇고 입력 포지션 값이 높아서 험 노이즈가 있습니다. 저역대 출력이 너무 낮아 소리가 가벼우니 배선 연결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배선을 바로 연결하니 소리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위상값 조정폭이 좁습니다. 오디오 신호를 어디선가 잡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베이스 부스터 변화 폭도 너무 좁습니다. 원인은 베이스 부스터 결선이 잘못돼서 다른 소리까지 잡고 있었네요.
배선이 모두 바르게 연결되었으니 이제 잘 나올 겁니다. 소리는 매우 좋습니다. 베이스 부스터도 잘 작동합니다. 우퍼 단일 소리만 테스트하기 때문에 소리가 조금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정상입니다. 이 우퍼 소리에 고음과 중음만 잘 실어주면 집안에서도 배꼽이 춤을 출 것입니다. 이 작업을 하면서 조금 아쉬운 점은 오리지널 회로에서 나오는 소리가 궁금했는데 회로 수명이 다한 상태라 살짝 아쉽긴 해도 새로운 회로로 다시 태어났으니 만족합니다. 저의 많은 영상들은 수익 목적보다는 자기 만족을 통한 재능 기부로 생각해 주세요. 자기 취미 생활이 아닌 남의 제품을 며칠씩 수리와 개조를 해가며 작업한다면, 시간과 기회 비용을 고려한다면 이 일은 쉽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 영상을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내부 잡음도 없고 소리는 잘 나오네요. 업무 중이라 크게 틀 수 없어 살짝 아쉽네요. 이상으로 어쿠스틱스 서브우퍼 개조 작업을 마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